자, 지금부터 팔 등급 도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 자, 여러분들이 지금 팔 등급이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은 수포자, 수학 포기자, 완, 완포자, 완전 포기자, 수학에 관한 어, 이런 이름을, 이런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불러요. 음. 그러니까 어, 수학 시험을 치르면 찍고 다, 자는 거지. 그래서 한 두세 개 정도, 또 한두 개 정도 맞는 수준. 자, 왜 그럴까? 어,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사실은 중학수학의 기초가, 중학수학의 기초가 없어서 그래요. 중학수학의 기초가 없다 보니까 고일 수학의 기초가 안 되고 고일 수학 문제를 못 풀고, 그러니까 이제 수능 수학, 어, 지금 수준에서 고삼이나 어, 수능 모의고사 꽝이죠, 완전히. 그래서 팔 등급의 우리 친구들은, 어, 지금 남은, 어, 이, 삼 개월 동안 자, 중학교 수학을 또 펼 수는 없고 결국은 수학은 포기하고 뭐 영어나 국어 다른 과목에 집중할 텐데, 근데 이제, 에, 여러분들이 어, 인, 뭐 사 년제 대학이나 최소 전문대라도 가려면 오 등급 정도는 맞아야 되거든. 어, 오 등급 정도는. 그래서, 어, 또는 열심히 하는 친구는 사 등급을 목표로도 나가야 돼요. 예, 지금 팔 등급 친구. 그래서, 어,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 어, 이, 삼 개월 동안, 어, 이 등급에 도달할 수가 있는데, 바로 팔 등급인 친구들이 오 등급이나 사 등급 수준의 문제를 풀기보다 팔 등급 수준의 문제를 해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칠 등급 이렇게 단계별로 난이, 난이도를 높여 나가야 돼요. 단계별로 이렇게. 예. 자, 수학 문제 서른 문항이 있으면 난이도가 다 다르거든. 그런데, 어, 대부분의 인강이나 대부분의 학원 수업이나 이런 데에서는, 어, 지금 팔 등급, 칠 등급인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그냥 일 등급에 맞춰서 한, 모두들 수업을 하다 보니까 팔 등급, 칠 등급 수준의 아이들이 못 따라가고 등급이 잘 안 오르는 거야. 어, 그래서 선생님은 철저히, 예, 수포자에 초점을 맞춘 강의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어, 충분히 소화를 하고, 어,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일 번 문항부터 풀어보도록 해보자. 팔 등급 도전 일 번 문항 이 점짜리야. 아, 로그 육이 더하기 로그 육십삼의 값은, 자, 로그의 기본적인 성질과 관련된 거지. 자, 로그의 성질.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로그를 보면 로그 A의 X 이렇게 라고 했을 때 이 A를 우리가 이제 밑이라고 하는 거예요. 밑. 아. 요거를 어, 로그에서는 이걸 이제 진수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어, 로그의 성질을 보면 로그 A의 X 더하기 로그 A의 Y. 그러니까 지금 밑이 같, 밑이 같고 진수가 다르지. 그리고 이 부분이 덧셈이야, 덧셈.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되냐면은 로그 A의 엑스, Y로 바, 바꾼다는 얘기지. 여기서 엑스, Y는 여기서 어, 이 곱하기란 얘기야. X하고 Y 어, 곱하기. 그러니까 더하기가 곱하기로 바뀐 거지 지금. 음. 그리고 곱하기도 마찬가지로 더하기로 바꿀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로그의 어, 또 다른 성질은 로그에서 예를 들어서 A의 A다. 그러니까 밑과 진수가 같네? 그럼 이거는 일이 되는 거야. 자, 밑과 진수가 같을 때 어떻게 일이 되느냐. 우리가 어, 그 로그의 정의에, 정의에 의해서 어, 이것을 유도할 수가 있는데, 자, 이런 거 한번 본 적 있을까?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 아무리 졸았어도 어, 로그하고 로그의 진수하고 요 자연수 요 값하고 L, L은 로그의 줄임말이거든. 그런데 이것이 체인지를 한다는 얘기야. A하고 E를 체인지를 딱 하면 A의 일 승, 어, 일이 자, 여기로 올라오고 어, 밑이 어, 이렇게 좀 커져 값이. 예. 이제 지수로 바뀌는 거야. A의 일 승은 요 A는 오른쪽으로 가 이렇게. 어. 자, 그러니까 어, A의 일 승은 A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로그 십에 에, 십이 있다. 어, 이 값은 X라고 해보자. 이 값이 얼마냐? 이렇게 L로 이렇게 했을 때 십의 X승은 십이 되는 X의 값은 요 일이 되거든. 그래서 항상 밑과 진수가 같으면 일이 되는 거야. 자, 이와 같은 로그의 기초적인 성질을 바탕으로 해서 이 문항을 풀면 로그의 육의 이 더하기 로그 육의 삼은 로그 육의, 자, 이와 삼이 곱하기로 바뀐다고 했지? 곱하기로. 그럼 로그 육의 육이 된다는 얘기지. 자, 어떻게 됐습니까? 육과 육. 어, 밑과 진수가 같지? 그럼 이 값은 일이 된다. 따라서 답은 일이 되는 거야. 자, 엄청 어, 수포자에 초점을 맞춰서 엄청 쉽게 설명을 해요. 그래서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어, 여러분들에게 최소한의 어, 이런 개념적인 기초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준다는 얘기지. 어, 개념적인 기초를 제공하고 그리고 문제를 푸는 형식이야. 자, 일 번 문항. 자, 우리가 가볍게 풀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삼 번 문항이 이 점짜리야. 어, 집합과 관련된 건데 두 집합 A equal 이, 삼, 사, B, 어, 집합 B 삼, 사, 오, 육에 대해서 자, N, A cat B. 자, A cat B는 어, 이것은 교집합이라는 얘기지. A와 B의 교집합의 예, 값은. 자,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N이라는 것은 뭘까? 음. 자, 여기서 N이라는 것은 이것은 넘버, 즉 교집합의 개수를 말하는 거야. 어, 교집합의 개수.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자, 집합의 개념에 대해서 어, 기본적으로 이제 기본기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집합 A가 있고 집합 B가 있다. 그러면 어, 여기서 이 공통되는 부분 있지. 어, 이 공통되는 부분을 A 교집합 B라고 하는 거야. 어, 공통, 공통되는 부분을. 그리고 A와 B가 모두 포함되는 부분, 어, A와 B가 모두 포함되는 부분을 우리가 A 합집합 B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어, 여기서 어, 집합에서 이렇게 이제 원소가, 원소가 있을 때 이 원소를 집합 속에 여러분들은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집합 A가 있고 어, 집합 B가 있을 때 공통되는 부분을 찾아봐. 이, 삼, 사, 삼, 사. 아, 삼과 사가 공통이구나. 그러면 어, 이 원소를 이 교집합 속에 한번 이렇게 집어넣어봐. 그럼 집합 A는 이가 남겠지. 어, 이, 삼, 사. 집합 B는 삼, 사, 오, 육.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어, 지금 우리는 집합 A의 개수는, 집합 A의 개수는 세 개, 집합 B의 개수는 네 개라고 할 수 있어요. 어. 그럼 A 교집합 B의 개수는 몇 개일까? 삼, 사. 두 개가 된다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답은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만약에 에, 합집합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자, 이렇게 나오면 전체 세보면 세 개, 다섯 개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추가적인 공식으로 우리가 이제 합집합이다. 그러면 집합 A의 개수 더하기 집합 B의 개수 빼기 교집합의 개수. 그러니까 어, 집합 A를 한번 이렇게 세 개를 하고 집합 B 네 개를, 네 개, 네 개를 이렇게 세면 교집합이 두 번 중복되거든요. 어, 그래서 교집합의 개수를 한번 빼주는 거야. 삼 더하기 사 빼기 이 하면 다섯 개. 아, 합집합의 개수는 다섯 개다.
그래서 지금 주어진 문제는 단순히 교집합의 개수만을 어, 묻는 문항인데, 어, 향후 이와 같은 공식을 활용해서, 이와 같은 공식을 하-, 활용해서 묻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런다고 했을 때 이런, 어, 집합에 대해서 이것을 우리가 이제 그 벤다이어그램이라고 하지, 그치? 벤다이어그램, 벤다이어그램, 음. 벤다이어그램 형태로, 어, 이것을 나타내서, 어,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어, 세는 훈련을 여러분들이 해주기를 바래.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 선생님 이제 강의 스타일을 쭉 보면, 아, 내가 정말 중학교 수학의 기초가 없어도, 어, 이해가 되네. 어, 이것을 느낄 수 있을 거야. 팔 등급인 친구들은. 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지. 그래서, 어, 두 번째, 이, 어, 이 점짜리는 이렇게 이제 해결을 하고, 어, 이 점짜리가 이제 하나가 더 있어. 어, 이번에는 이제 수열과 관계된 건데, 수포자인 친구들은, 어, 예를 들어서 뭐 로그의 기초, 어, 또는 뭐 지수의 기초, 지수 로그, 기본적인 연산, 이 정도는 할 수가 있는데, 수열은, 수열은 좀 뒷단에 나오지. 어, 수열을 알아야지 이제 극한을 할 수가 있고, 극한을 알아야지 미분, 적분이 가능한 거야. 그래서 극한 전, 전부분에 수열이 나오는데, 수포자인 친구들은, 어, 수열이, 수열하면 좀 이렇게 막연한 거부감이 있을 수 있어. 왜냐면, 어, 내신이라든지, 어, 개념이 좀 어렵게 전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죠? 자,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에, 수열의 완전 기초 개념을 다질 수 있을까? 자, 수열이라는 것은 수의 열을 말하지. 수가, 어, 일정한 패턴대로 나열된 것을 우리가 이제 수열이라고 하는 거야. 음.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등차 수열, 그 다음에 등비수열. 이 두 가지 개념이라도 확실하게 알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등차 수열이라는 것은 일정하게 더해진 거지. 예를 들어서 이, 사, 육, 팔 뭐 이런 수열이 있다. 그러면 이하고 사가 차이가 이지. 사하고 육의 차이가 이, 육하고 팔의 차이가 이다. 어. 그러면, 어, 우리가 등차 수열에서 초항을 이라고 하고, 어, 이 차이가 앞항과 뒤항의 차이가 나는 거. 이것을 우리가 이제, 에, 일정하게 차이가 나는데, 이것을 우리가 뭐라 그래요? 이걸 공차라고 하죠. 공차. 음. 자, 자, 공차라고 하는, 어, 초항이 이고 공차가 이인 아, 등차 수열이다. 그 다음에 등비 수열이란 뭐야? 예를 들어서 이가 있고, 어, 사가 있고 팔, 십육, 어, 이런 수열이 있다고 해봐. 자, 이 수열은 초항이 이가 되겠죠. 초항이 이가 되고 여기서 자세히 보면 곱하기 이, 이는 사, 사, 이, 팔, 아, 이씩 증가하는 수열이구나. 그럼 이씩 일정하게 우리가, 어, 이게 곱해지는데 이와 같이, 어, 이와 같은 이렇게 일정하게 곱해지는 수, 우리가 이것을 자, 공비라고 하죠. 공비. 음. 초항이 이고 공비가 이인 아, 등비수열이다. 그래서 등차수열과 등비수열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 일반항을 알 수 있어야죠. 그래서 지금 시간에는 선생님이 일반항을 유도를 하진 않는데, 어, 개념 강의 시간에는 좀 유도를 해주지만, 일반항 여기를 보면 등차수열의 일반항은 등차수열 에이엔이라고 했을 때 n번째 등차수열의 일반항은 초항 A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D. 아, 그래서 이제 공차를 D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게. 아, 공차 D, 초항 A, 그리고 n번째, 예, 일반항은 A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 등비수열의 일반항 에이엔은 A 곱하기 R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초항 곱하기 공비의 어, 엔 마이너스 일 승. 어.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숫자를 한번 대입을 해보면, 지금 이, 사, 육, 팔, 어, 열 번째 어떤 값이 나올까? 이 일반항에 대입을 해보면 아는 거야. 초항 이 더하기 십 빼기 이라니까 구가 되겠죠. 그 다음에 공차는 이가 되니까 이, 구, 십팔에서 아, 열 번째는 항은 이십. 이렇게 공식에 대입하면 바로 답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등비수열 같은 경우 어, 여기서 이제 열 번째 항을 알고 싶다. 에이 십 해서 어, 이 곱하기 공비가 이니까 이에 엔 마이너스 일 승. 아, 이게 구 승이 되지. 네. 자, 십 빼기 이라니까. 그럼 이에 십 승. 이에 십 승 하니까 이것은 천이십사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어, 우리 수포자 친구들은 아무리 못해도 이렇게 등차수열과 등비수열의 일반항 공식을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 점짜리가, 이 점짜리가 등차수열에 대해서 나왔다면, 어, 그 다음 시험은 등비수열과 관련된 문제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럼 이 문항은 이제 어떻게 접근하냐면 첫째 항이 칠이고 공차가 삼이다. 이렇게 적어 놓는 거야. 그럼 제칠 항은 A의 칠을 구하라는 얘기야. 어. 그럼 등차수열의 일반항 공식 여기서 보면 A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일의 D니까 A는 칠이고 엠 마이너스 일은 자, 일곱 번째 항이니까 칠 빼기 일, 그 다음에 어, 공차는 삼이 되지. 그럼 칠 더하기 육, 삼, 십팔, 아, 이십오. 자, 이와 같이 답은 이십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열이지만 충분히 여러분들이 중학교 수학 기초만 되어 있어도 어, 접근해서 풀 수가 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자, 그러면 어, 지금 칠 등급, 어, 칠 등급, 아, 팔 등급 도전 이제 마지막 문제야. 어, 여러분들이 어, 지금 세 문제를 풀었고 어, 마지막 함수 문제를 풀면 어, 여러분들은 어, 팔 등급을 졸업을 한다. 음, 충분히 팔 등급 문제는 우리가 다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 번 문항을 보면 그림은 함수 f, x에서 x로 가는 함수 f 주어져 있고 f 도트 f의 삼의 값을 구하라. 그래서 이제 수포자인 친구들은 오, 지금 f에서 x에서 x 뭐 이런, 이런 용어가 나오면 갑자기 머리가, 어, 머리가 좀 어지러울 거야. 어, 여기서, 어, 그 함수, 함수 이제 x와 x를 이렇게 대응 관계로 표시를 했지, 그지? 어, 함수 x가 있는데, 어, 그, 이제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가 되고, 어, x에서 x로 가니까 자기 자신한테로 대응을 한다는 얘기야. 어, x, 함수 x가 있고 x로 간다. 자기 자신으로 대응한다. 이 화살표라는 것은 대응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이 대응하는 이 함수의 이름을 우리가 f, function의 줄임말 f로 나타낸 거야. 어. 자, 그래서 함수의 x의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자기 자신이니까 일, 이, 삼, 사, 오가 마찬가지로 있겠죠. 그래서 보면 일은 오로 가고 이는 사로 가고 일이 오에 대응이 된다는 얘기야. 이가 사에 대응이 되고, 어, 삼이 일에 대응이 되고 사가 이에 대응이 되고 오가 삼에 이렇게 일 대일 대응이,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거야. 어. 그랬을 때 f 도트 에프 삼의 값은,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어, 함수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에프엑스꼴로 나타내는 거예요. 에프엑스. 어. 그러니까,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x 더하기 일은 영이다. 자, 이런 것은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하죠. 방정식. 어, 이런 것을 방정식이라고 해. 그러니까 방정식이라는 것은 x의 값을 풀면 되는 거야. 그런데 이런 것을 우리가 함수꼴로 나타낸다는 것은, 자, 그 영 대신에 y를 집어넣어봐. 영 대신에 y를. 그럼 이렇게 되면, 자, 요거는 이제 일 차 방정식인데 요거는 일 차 함수가 되는 거지. 일 차 함수. 음. 자, 요것은 이제 일 차 방정식이야. 일 차 방정식이라는 것은 해, 해를 하나를 구한다는 얘기야. 어. x의 값. 근데 일 차 함수라는 것은, 어, 요것은, 어, x의 값에 따라서 y 값이 변하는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말하지. 일 차 함수라는 것은. 어. 자, 그랬을 때 이 y 대신에 우리는 에프엑스라고 나타내고 이렇게 쓸 수도 있어. y는, y는 x 플러스 일을 에프엑스 equal x 플러스 일로 나타낼 수가 있다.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f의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일 더하기 일하니까 이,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자, 에프엑스의 의미를 좀 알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f dot f가 나왔다? 어, 이렇게 dot가 나왔다. 이 말은 요게 함수가 합해졌다. 합성함수라는 얘기야. 합성함수. 어, 합성함수. 그래서 합성함수와 관련해서, 어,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합성함수는 이제 f dot f에 x가 있다. 그럼 요거는 어떻게 하냐면 f의 f의 x. 아, 에프엑스를 f, 에프엑스, 자, 에프엑스를 또 다른 f, 그, x의 그 가로 속에 집어넣으면 돼, 이게. 어, 이렇게 변환이 되는 거야. 합성함수 같은 경우는. 그러면, 어, f dot f의, 어, 삼을 구하라는 것은 f의 에프삼을 구하라는 것과 마찬가지야. 그럼 f의 삼이라는 것은 이 함수 f에 의해서 삼의 값이 일로 바뀐 거야. 어. 삼의 값이 일로 바뀌었다. 그럼 f의 일, 일이 되는 거지. 어. 자, 이 부분이 f의 일로 바뀐 거야. 그러면 다시, 어, f의 일은 어떻게 되느냐? 값이 오가 되지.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된다. 자, 이상으로 우리가, 어, 팔 등급 도전 문항 네 문제를 풀어보았어요. 그래서 팔 등급, 어, 수준의 문제는 중학교 수학의 기초만 알아도, 어, 여러분들이 충분히, 예, 따라올 수 있도록 강의를 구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팔 등급 수준의 문제를 푼 다음에 다시 칠 등급에 도전을 하는 거야, 여러분들은. 어, 그렇게 한 단계 한 단계 도전해 나가면서 결국은 오 등급, 사 등급에 도, 어, 도달해서 꼭 여러분들이 사 년제 대학을 어, 입학을 해, 하기를 바래요. 자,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삼월 학평 팔 등급 도전에 관한 문항 해설을 모두 마치도록 합니다. 수고했어요.